고양시에서 구로구 콜센터 관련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. 확진자 삼십이 세 여성 A씨는 덕양구 성사동 래미안 휴레스트 이 단지 거주자입니다.
경기도 고양시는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발생한 쿠팡 고양 물류센터 직원 명단을 확보해
성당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.
경기도 고양시에
전수조사를 벌이기로
수도권 방문 판매
있는 한
했다고.
설명회를 다녀온 교인이 소모임에 참석한 이후 집단 확진이 이어진 것으로 네.
정신요양시설에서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이 발생했습니다.
보입니다.
내년 국가 채무는 구백사십오조 원, 이 년 뒤 대한민국은 나라 빚 천조.
종식이 될 건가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렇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벌써 지구촌에 메뚜기 떼입니다. 저 메뚜기가, 메뚜기 떼들이 아프리카에서 시작해서 점점 점점 북서진을 하고 있습니다. 북동진을 하고 있네요. 아프리카에서 파키스탄, 인도를 거쳐서 지금 벌써 캄보디아에 와 있다고 합니다. 지금 중국하고 인, 굉장히 가깝잖아요, 지금.